제일 궁금한 게 수익이잖아요.
음. 아, 드디어 나왔다.
<laughs>
드디어.
오, 오, 죽인다, 죽인다.
잘 탄다. 어우.
야,
아, 기가 막히다. 에?
동해 바다를 갖고 와서 지금
성공했어. 야, 여기 전망이 좋다, 형. 공기가 좋네. 저 산이 높다. 멧돼지 좀 있겠다, 저기. 네, 오늘 초보 유튜버 같이 요리 준비됐나요?
해야지, 이따가. <laughs>
<laughs> 요리, 요리도 하고 그래야지. 그거 가져왔나, 생선?
이거는, 이거는 크다 못해 장난 아니야.
오!
<laughs>
어, 좋은 거 가져왔구만. 이 가마솥에다 밥 떠야 된대, 형.
네가 해, 그거는.
일단 불을, 와! 와, 이게 너무 작다, 도마가.
와,
대구에 비해서. 아, 소리 좋아.
칼질이 흥이 나야 돼.
네, 소리 좋아, 소리 좋아.
하면 되지. <laughs>
안녕하세요.
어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어휴, 어휴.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는 원주에서 왔습니다.
아, 잘생겼네.
예.
어휴, 잘 오셨네요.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유튜브 무슨,
아, 저는 그냥 소소하게 일상 담는 느낌입니다.
어, 채널명이 어떻게 돼요?
예, 김눈누.
뜻이 뭐 있나요?
네?
뜻이.
그냥 눈누난나 즐거운 그.
아, 뜻이 좋네.
<laughs>
뜻이 좋네.
놀자판이구만.
<laughs> 뜻이 좋아.
<laughs>
아, 다 됐나? 어, 다 됐다.
어이.
아, 기가 막히다!
와.
짠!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살이 살아있다고.
네.
형님들은 유튜브 시작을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우린 이제 처음에 우리 동네가 이런 도시다 알리면서 군도 알리고 우리도 이제 동생은 어떻게 시작을 이제 하려고?
그냥 유튜브 보는 걸 너무 좋아해서
음.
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콘텐츠를 뭘 해야 될지 주저함이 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강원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교육에 이제 선정이 돼서
그래도 이번에 잘 됐네, 기회가.
아, 그 경쟁률이 엄청나대요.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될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좀 계속 도와주실 거죠?
어. 아, 연락해, 연락해, 전화해.
어, 그렇지.
낚시 좀 참여 가능할까요?
어우,
어휴,
<laughs>
해줄 건 해주고.
나한테 전화해. 나한테 전화해야 돼. 전화하면 안 받는다고.
<laughs> 전화번호 꼭. <laughs> 내년에도 한다고 하는데
음.
아, 이게 계속 하는구나.
네,
그러니까 형은 내년에도 도와줄 거죠?
어, 도와줘야지.
그치? 예.
그 또 강원도에서 하는 건데.
믿어도 될까요? <laughs>
강원도에서 하는 거 도와줘야지, 또, 우리.
그치. 오늘도 안 온다는 거. <laughs> 이런 근데 강원도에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그렇지.
예. 솔직히 크리에이터를 하려면 어렵잖니.
그쵸.
솔직히 동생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근데 이런 교육적인, 예, 프로그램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지원을 해서 채택이 돼서 배우고 편집도 이런 것도 다 알려준다 하더라고요.
어. 그렇지.
제일 궁금한 게 수익이잖아요.
음. 아, 드디어 나왔다.
<laughs>
음.
드디어.
알려줘야지 또.
예.
이게 삼십만 구독 정도 되면 보통 어느 정도?
음. 제일 중요한 거는 구독자보다는 조회수가 잘 나와야 되고 지속 지속 시청률이 좋아야 되고 나이가 삼십오 세 이상들이 이제 많이 봐야지만 수익이 많이 나고.
어, 여기 봐야 돼.
아, 진짜요?
어, 그런.
조회수당 수익이 애들이 보면 돈이 안 나와.
왜요?
걔네들은 광고 구매 능력이 없잖아. 너, 어, 그러니까 구매 능력.
아, 그런 게 있으니까. 예.
어우, 씨, 뭐 이거 시골이 매련도 없다.
아, 추워서 안 되겠다. <laughs> 진짜 추워가지고 와.
<laughs> 나 진짜 거짓말하고 아까 손 넣은 줄 알았어.
네. 아, 불. 여기다 저 눈 왔으니까 불 떼도 돼. 요 앞에서 이제 소주 한 잔 먹고.
어, 가자.
예.
야, 좀 치우자 여기.
예.
일단 갈까요, 형님?
어, 가자 가자.
네. 자,
아, 유튜브 성공을 또 기원하겠습니다.
형님들 기운 받고 잘 될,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고구마도 이거 이거 가니까 이제
네.
네.
또 먹어야지 또.
마무리 짓고 고구마 다 한입 하는 걸로.
어, 그렇지. 음.
자, 불 보면서 한번 RealkkengTV 왼손 좋아요
음. 오른손 구독
막았다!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막 갖다 눌러주세요. <laughs> 오늘 맛이 가겠다.
아, 맛있네요, 진짜.
오늘 맛이 가겠다. 니 때문에.
에,
<laughs> 아니 근데 난
<laughs> 니 때문에 맛이 가겠다. 오늘.
그거 지금
아우 뜨거워. 어우.
와, 밖은 춥구나.
야, 밖에.
야, 방은 뭐 이렇게 뜨겁니? 와, 이...
잘 주무셨어요?
아, 자는 건 잘 자는데 뜨겁더라고.
네.
야, 밥 언제 준대?
그걸 해야 된다며. 에?
밥.
아니 뭐 얼큰 수제비가 있다는데?
수제비, 수제비.
아, 배가 너무 고파요.
그렇다. 배고파 죽겠다. 아.
어?
오, 오늘 늦게 갔다 왔어. 빨리빨리 갖다 줘야 되는데.
에? 어.
아, 지금 왔어.
아, 빨리 해야지.
와.
먹어봅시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와.
엄청 얼큰하네.
시원하네. 어디 보자 김치가 맛있더라고.
와.
맛있다.
속이 그냥 냈다 풀리네 이거. 임선님, 우리 또 많이 하는 게 있잖아.
어? 그렇지. 우리 요새, 요새 또 핫, 이선장이랑 핫한 게 있지 또.
네. 네. 삼행시, 삼행시 한번 우리 동생한테.
네? 좀 식.
동생한테 바로 하면은 부담스러우니까 강!
강원도래요? <laughs>
<laughs> 원!
원주에서 왔더래요? <laughs>
<laughs> 도!
도를 지키면 살면 된다. <laughs> 아, 강원도를 지키면 살면 돼.
<laughs> 예,
아,
도를.
예, 도를.
어.
큰일 났네.
자, 이제 동생. 강!
강원도는 정말
원!
원래도 알고 있었지만
도! 도가 지나치다? <laughs> 예.
도민을 많이 사랑하는 것 같다.
도, 도, 도가 뭐가 있죠?
밥 먹어야 되겠다, 그냥. 밥 먹자, 밥 먹어. 아. 한도 끝도 없겠다, 이거.
아유, 저 아직 부족한 거, 부족한 것 같습니다.
밥이나 먹자, 밥이나 먹자. 네.
네. 역시.
아, 수제 맛있다.
네.
어제 또 술 먹어서 많은 얘기를 했잖니.
그쵸.
어. 어떻게 뭐 도움이 좀 되겠니?
아, 네, 정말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그 많이 배워가고 또 이제 앞으로 궁금한 거 있을 때마다 연락드려도 네, 이제 도움 주실 분이 계시니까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어. 어, 전화. 또 우리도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돼요.
응, 도와줘야지.
예, 도와줄 건 도와주고.
연락 안 받으실 건 아니시죠?
에이, 우리도 그렇게 안 해. <laughs> 전화번호 꼭 이름, 이름 남겨줘라. <laughs> 모르는 전화는 안 받으니까.
리얼 깽 그대 찾아갑니다.
어.
<laughs>
<laughs>
About these cards you dealt, about these cards you dealt.